영상 시작 전에 계정평가를 원하는 분들, 쿠키런 킹덤과 오븐브레이크 계정평가는 매주 금요일 저녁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유튜브 커뮤니티 공지를 통해서 신청 가능합니다. 유튜브 커뮤니티로 안내된 오픈톡 링크로만 신청 가능하며 다른 오픈톡 링크로는 신청 불가능합니다. 자, 일단은 이분 사연을 말씀드리면, 자, 일단 스토리 막혀서 좀 불편하고 어둠 모드도 막혔고 케이크 타워도 막혔습니다. 창고도 확정을 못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오로라 재료가 없고 토핑도 없고 재고도 많이 부족하고 기차도 막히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한마디로 총체적인 이제 난국이다. 아하, 이런 전반적으로 일단 보겠습니다. 자, 쿠키성은 십일 성. 그래, 잘 오셨어. 근데 왜 오로라 재료가 상태가 심각하구만. 자, 일단은 창고 보면 아, 백사십칠 아직 좀 많이 이백, 제가 권장하는 건 이백 칸이라고 하는데, 아, 도대체 왜 많고 많은 칸수 중에 이백 칸이라고 하냐면, 저도 무과금 계정으로 많이 생산을 해봤어요. 근데 백사십칠로 하면 막 중간에 뭐 생산 한 건은 받고 이러면은 막혀요. 그리고 일 차 생산품도 쭉 많이 만들고 예비로 만들다 보면은 너무 답답해. 그나마 좀 원활하게 갈 수 있는 게 이백 칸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크리스탈을 창고 늘린 데다가 좀 투자를 많이 해주시는 게 좋고, 자, 일단은 네, 창고 받고 쿠키하우스 레벨이 구 레벨, 쿠키하우스는 다 레벨 잘 찍어 두셨고, 자, 랜드마크나 보면은, 야, 마왕성 어디 갔냐? 아, 야, 중요한 게 없네. 야, 시계탑도 안 보이, 시계탑 있고. 자, 일단은 랜드마크 레벨, 아, 이게 이게 자, 일단 계정 주인분 그 십 레벨 찍은 건 다 잘하셨 는데 다 괜찮거든요? 고기탑 없나? 아이구야, 이분 랜드마크 우선순위를 잘못 알고 계시는구만. 자, 일단 영상 보시는 분들도 말씀드릴게요. 쿠키런 킹덤에서 랜드마크를 도대체 언제 건설해야 되냐. 자, 일단은 시계탑 같은 경우에는 되게 우선순위 일 순위라고 다들 공통적으로 말하거든요. 시계탑 필수입니다. 마왕성 필수입니다. 고기탑도 필수입니다. 그 세 개 필수 중에 두 개를 안 지으셨고, 이 짓는 시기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면 시계탑이 정말 중요한데 얘를 게임 시작하자마자 바로 짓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경험해보니까 쿠키성 이거 한 육 성이나 팔 성 돼도 그때 지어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생산 가속인데 얘 자체가 어차피 초반에는 그렇게 많이 있지도 않아요. 생산 건물이 쿠키성 육에서 팔 렙 정도 될 때 그때 지어도 이제 좀 괜찮거든요. 무리하게 짓지 마시고 그때쯤 지어서 레벨은 너무 무리하게 또 올리지 마시고, 쿠키성 육에서 팔 렙 찍고 한 오 렙 정도 가고, 얘를 십 렙까지 찍는 거는 쿠키성 레벨 십에서 십일 됐을 때, 그때 좀 오로라 재료 여유 있을 때 그때 찍어주시면 됩니다. 얘를 너무 무리하게 하느라 쿠키성 레벨이 늦어지는 거는 정말 비추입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지어야 될 게 시계탑, 마왕성, 디저트타워 요 세 개. 그 이후에 천천히 지어야 될 거는 쿠키성 레벨 십일 렙 이후 십이 렙 그때쯤 천천히 지어질 거는 귀신의 집, 글로브, 라이언, 유리정원 이런 쿠키의 전투력 향상에 좀 중요한 것들 먼저 짓고, 그 다음에 코인벌이 해주는 코인 증가 같은 뭐 천문대나 비공정 나머지 애들 있죠, 이런 거 천천히 지으세요.
그리고 뽑기 관련된 것들 이런 것도 나중에 지어놓으면 좋아요. 하지만 급하게 지을 필요는 없다. 바닐라 치료소도 오로라 재료 하나씩 주기 때문에 얘도 얘는 크탈로 구매하는 거라 여유 되는 대로 지어주면 좋고, 나머지 또 하나씩 다 지어주면 좋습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얘를 너무 무리하게 레벨업 십 렙을 찍느라 쿠키성 레벨업 하는데 방해가 되면 절대 안됩니다. 십일 렙까지는 그것만 하나 체크해두고, 그리고 영토 확장을 너무 무리하게 넓게 하다가 오로라 재료가 부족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자제를 해야 돼요. 왜냐면 오로라 제로는 쿠키하우스 레벨업하고 이것저것 쓸 때가 많아요. 특히나 연구소가 오로라 재료 정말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자, 이분도 오로라 제로 연구소, 예, 지금 약간 너무 없으니까 무리해서 하지는 마시고 여유 되면 대장간만 요거 레벨업을 좀 신경 써서 해주시고, 연구소 레벨업해서 여기 쪽도 하나씩 다 찍어주세요. 지금 상태로는 오로라 제로가 너무 부족해서 힘든데 못해도 이건 찍어주셔야 됩니다. 요거 두 개는 찍고 오로라 제로가 너무 부족해서 이것도 다 하나씩 찍어서 올라가세요. 지금 너무 지금 상태가 사연에서 너무 처참하다고 했는데 진짜 좀 상태가, 근데 어디다가 이렇게 많이 쓰신 거지? 오로라 제로를? 차가 멈췄나? 아, 이래서 그렇구나. 생산이 지금 안 돼서 이렇게 막힌 거네. 그러니까 오로라 제로 수급 자체를 지금 할 수 있는 데가 소원나무 퀘스트인데 퀘스트도 지금 다 안 되고 있고, 그쵸? 그러면은 이 계정 주인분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현재 나머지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영토 확장이나 쿠키성 지금 십일 렙인데 십이 렙 신경 쓰지 마시고 딱 하나만 하세요. 생산 재고 관리만 좀 신경을 써주시고, 재고 관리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재고 관리 대참사나는 이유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유형은 소원나무에다가 그냥 노빠꾸로 그냥 싹 다 그냥 교환하는 분, 그냥 my way로 그냥 싹 다 건네주는 분이 있어요. 그런 유형이 있고, 두 번째로 이제 대참사나는 이유가 여기서 그냥 무조건 다 보내는 분들 재고. 자, 일단 이 선착장에서 선적량 오만 개를 다 채울 필요는 절대 없어요. 왜냐면 이게 삼 일마다 오잖아요. 삼 일마다 하나씩 살 수가 있는데, 여기 보면 바다요정이 이천 개거든요. 대략적으로 한 이만 삼천 개 정도만 쌓아도 하나씩 조각은 다 살 수가 있어요. 저거 바다요정 조각이 중요한 이유가, 바다요정이 완품으로 나온 사람은 상관없는데 하나도 완품으로 안 나온 사람은 무조건 구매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 분들 입장에서 재고 관리를 안, 생각 안 하고 무조건 오만 개 채워서 보내는 거는 대참사가 날 수 있습니다. 재고 관리가. 그렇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한 이만 삼천 개 정도만 보내도 어느 정도 괜찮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자, 이분 같은 경우에 재고가, 자, 일단은 앞에는 괜찮고 뒤에가 좀 그러네. 아니, 그렇게까지 막 그런 건 없는데 재고가, 어 뭐야, 어 팔십구 개나 있네. 아, 이거는 내가 볼 때 생산 단계가 지금 꼬여있어. 내가 볼 때 생산 테크가 좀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알겠다 이분. 아니, 이거 계정 주인분 이거 소원나무 거래 이거 신경을 안 쓰고 거래를 하신 것 같다. 자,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거 앞으로 소원나무는 어떤 식으로 교환하냐면 재고가 뭐가 없는지 미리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이거 교환할 때 그냥 거래를 무조건 하면 안 되고, 지금 보면 이쪽 위쪽 단계는 진짜 거의 저, 전멸이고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교환은 가급적이면 대장간 쪽은 앞으로 교환을 재고가 넉넉해질 때까지는 최대한 소원나무에서 거래하지 마세요. 알겠죠? 저 선적하는 그쪽에다가 이렇게 많이 교환하는 건 절대 아닐 거고, 소원나무에서 내가 볼 때 너무 그냥 맘대로 주신 것 같아. 그러기 때문에 소원나무에서 대장간 절대 하지 마시고, 자, 이것도 나머지 재고는 괜찮은데 이런 거 석류잼 위주로 생산을 좀 해주세요. 그리고 이거 계정 주인분 이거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 솔방울새 인형 제가 저렇게 영까지 찍을 정도로 가만히 있는 건 이유가, 비스켓 화분이 그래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잖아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눌러줄 수 있죠. 이렇게 눌러줄 수 있죠. 근데 보통 보면은 그냥 저도 그래요. 저도 무의식적으로 그냥 얘가 재고가 있으면 그냥 이렇게 막 누르거든요. 근데 앞으로는 어떻게 하냐면 얘 재고가 있, 있잖아요. 이십 개가 넘게. 그럼 얘는 아예 누르지 마세요. 그리고 얘 솔방울새 인형을 소모하는데 금방 만들어도 솔방울새 인형 진짜 금방 없어지거든요. 얘는 계속 누르다 보면은 그 얘는 최소한 어느 정도 쌓일 때까지는 가만히 좀 재고 상태 보, 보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뻐꾹 시계가 이렇게 없는 거면 자기 전에 얘 그냥 쭉 눌러놓고 자면은 그래도 다음날 아침에 많이 생기거든요. 얘도 좀 신경을 좀 많이 써주세요. 지금 열차가 멈추잖아요. 그러면 진짜 지금 오로라 제로가 이렇게 없는 상태에서는 너무 치명적이니까 최대한 멈추지 않을 수 있게 좀 재고 관리, 그러니까 어떤 재고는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높고 어떤 재고는 진짜 아예 바닥이고, 근데 이게 제가 볼 때는 소원나무 거래할 때만 좀만 그 수량을 자기가 체크한 다음에 교환 잘 해주잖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문제가 없어. 왜냐면 저도 이거 똑같이 겪거든요. 무아, 무과금 계정으로 해보니까 알겠던 게, 접속 빈도가 별로 자주자주 있는 사람들은 체크해가지고 이 수량이 조절, 조절이 되거든요. 근데 약간 띄엄띄엄 접속 잘 안 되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약간 이렇게 돼. 그냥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쭉 누르고 쭉 누르고 이렇게 나가요 그냥. 근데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되고, 수량을 자기가 부족한 거 뭔지 일단 체크를 진짜 해서 소원나무 거래 진짜 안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부족한 건 계속 부족하고 열차도 계속 막히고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일 단계로 해주는 게 재고 모으는 데 좋습니다. 아, 그리고 젤리베리, 아, 이거 좀 멈추세요. 일단 스탑하세요. 왜냐면은 나중 가서 많이 필요하긴 해. 천 개 넘어가고 하면 이제 창고가 부족하잖아요. 젤리베리는 스톱이야. 알겠죠? 그리고 생산 단계 천천히 늘리세요. 천천히. 그리고 오로라 제로 모으고. 자, 일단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소원나무 거래할 때 이런 거를 절대 교환하지 말라는 거예요. 제가 말하는 거는. 그리고 대장간도 당분간은 좀 사리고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많이 교환하세요. 너무 부족한 거 열차 안 막힐 정도만 일단 최대한 좀 재고 모아놓고, 그래도 뭐 이 정도까지는 교환 가능하다 쳐. 그 다음이 문제예요. 너무 망치나 뭐 높은 재료 소원나무에서 교환 절대 하지 마시고, 아 열차 막힌 게 너무 지금 뼈 아픈데 막힐 수 있는 거 최대한 미리미리 생산을 좀 해줘야 됩니다. 자, 일단 생산 관리 쪽은 좀 이래저래 좀 문제가 많은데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창고 확장을 해라, 이거 중요하고, 그 다음에 생산 자체가 지금 약간 소원나무 때문에 균형이 좀 깨져 있거든요. 소원나무 거래에 좀 신경을 써라. 그다음에 세 번째로 생산을 누를 때 막 누르지 말고 부족한 재료 있으면 일단 걔 멈추고 걔는 생산하지 마세요. 특히 대표적으로 얘 솔방울새 인형. 솔방울새 인형은 한 진짜 백 개 넘게 쌓아둬도 금방 없어지는 애라 얘가 너무 없으면 안 되니까 뻐꾹시계도 자기 전에 단기로 비워줄 때 한 번에 생산 좀 해주고, 가뜩이나 창고가 지금 작은데 이렇게 너무 많이 차지하고 있어. 너무 많이. 소원나무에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많이 차지하는 거는 교환을 많이 해주세요. 아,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하면 영토 확장 생각하지 절대 마세요, 당분간은. 그리고 지금 랜드마크도 건설 안 된 게 마왕성하고 고기탑 없잖아요. 그거 건설 되는 대로 가급적으로 해주고, 아 이거 많이 좀 노력해야 됩니다. 소원나무 납품도 열심히 하시고 또 많이 높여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쿠키 쪽으로 보겠습니다. 쿠키 아레나 가서 덱을 좀 보면, 자, 따기 크레페는 이분도 마찬가지. 이게 왜 이렇게 세팅이 되는 이유가, 옛날에 제가 리뷰 방송이나 이렇게 할 때 따기 크레페는 쿨감이 좋다, 그래서 빨리빨리 막 쿨이 돌아가지고 피해 보호막을 아군한테 두 명한테 이제 잘 씌워주는 게 좋다, 그러니까 그런 말이 있었어요. 근데 그 조건이 되려면 따기 크레파 죽지 않는 선에서 그렇게 되는 거지, 피감이 이렇게 낮으면 요즘같이 샤베성어가 나와서 앞에 녹이는 시대에선 살아남지가 못해요. 그 토핑작이 지금 안 돼 있는데 앞으로 할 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따기 크레페 피해감도 최대한 높이는 쪽으로 어, 그렇게 세팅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블랙레이즈 얘도 뭐 잘 해주시긴 했는데 피해 감소도 높아야 되고, 일단 다른 거 먼저 보겠습니다. 바다요정 지금 토핑 이 정도 상태에서 십오 퍼센트 가까이 신경 써주신 건 정말 신경 많이 써주셨네. 일단 토핑이 너무 없으니까 일단 올 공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이구야 세상에나. 옛날에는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허브맛 쿠키 힐러는 무조건 라즈베리다. 라즈베리 끼면은 힐량이 증가돼가지고 라즈베리가 좋습니다. 한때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한때. 하지만 시대가 변했습니다. 요즘 시대는 피해 감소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라즈베리 다 빼세요. 그 다음에 이 두 개 피해 감소, 자 이거 빼시고 아몬드나 아몬드나 피해 감소 쪽으로 세팅을 해주시고, 아 이제는 피가 안 죽는 방향으로 그렇게 세팅하는 게 중요합니다. 토핑작 열심히 하세요. 알겠죠?
토핑작 열심히. 자, 감초맛 쿠키는 자, 뭐 지금 토핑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뭐 이렇게 껴주셨는데, 앞으로 강화해서 얘도 뭐 궁극적인 목표는 아, 감초맛 쿠키 피해 감소 이십 퍼센트 정도 이상 이상적으로 돼요. 그리고 쿨 타임도 이십오 퍼센트가 목표인데 그건 약간 머나먼 얘기고, 현재로서는 목표가 피해 감소를 최소한 십오 퍼센트라도 맞추는 걸 목표로 하고, 쿨 타임도 나중에 토핑작해서 한 이십사 퍼센트 중반대로 맞추는 거, 그거 목표로 갑시다. 지금은 무리지만 토핑작 열심히 해서 그렇게 가도록 합시다. 자, 이분도 마찬가지로, 뭐야, 이미 해놨네? 이분도 마찬가지로 토핑 세팅이 이렇게 하면 되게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피해 감소 뭐 누구한테 주냐 이것도 그렇고, 용쿠 한방대에 잘 짜셨어요. 용쿠는 삼십 레벨 정도 괜찮고, 정글전사 사십 레벨 뭐 잘 세팅하셨네. 어! 아이고야, 아 이거 뭐야, 알록달록 거의 무지개색이네. 차라리 이렇게 하지 말고 세트 효과 맞게 아몬드로, 네, 아몬드로 세팅하세요. 색깔별로 이렇게 다양한 색을 그 아몬드로 세팅을 하세요. 네, 아몬드로 블랙레이지나 바다요정 라지로 돼 있기 때문에 한방대기에 적절하고, 자, 아몬드맛 쿠키는 오케이 좋습니다.
마법사들은 돌아가도
어, 피해 감소 요걸로라도 해주시고, 자, 정글전사는 쿨 타임 이 정도라도 좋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레벨만 한 사십에서 사십오 사이 찍어주시면 스토리 모드나 혼돈의 케이크 타워에서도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딸기 크래퍼가 있다, 딸기 크래퍼가 있을 때는 무적 레벨 낮아도 요거 끼세요. 알겠죠? 네, 상대가 딸기 크래퍼 있으면 나름 다 세팅 다 되신, 되셨네. 어이구야, 뭐야, 호몬드도 싹 다 돼 있으시네. 이제 뭐 방향은 딱 잡고 있으시니까 뭐 그대로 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리고 쿠키 앞으로 별사탕 투자. 자, 일단은 현재 바다요정 만렙을 찍으시고 육십 렙, 그 다음에 퓨어바닐라 육십 렙 찍으시고 뱀파이어 키우세요. 뱀파이어. 네, 뱀파이어를 자꾸 강조하는 이유는 아직 안 죽었습니다. 뱀파. 물론 아레나에서는 안 쓰여요.
왠지 조금 어지러운 것 같은데?
아레나만 놓고 보면은 키워야 될 우선순위는 일, 이, 삼 다 순서대로 다 육십 렙 찍어야 되는 게 맞는데, 활용적인 면에서 스토리나 아직 토벌에서 그래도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잘 숙성된
그래서 뱀파 만렙을 찍어야 됩니다. 일단 얘 만렙 찍고 얘 만렙 찍고 그 다음에 뱀파 만렙 찍으세요. 그 다음에 아레나 좋아하시면 그 다음에 딸기 크래플 찍는 거 괜찮고, 그 다음에 용쿠 한방덱에서 아몬드도 얘는 계속 앞으로도 많이 쓰이기 때문에 추후에 더 키우시면 되고, 아, 지금 공속덱 공속덱 때문에 약간 어중간하게 키우시는 느낌이 있는데, 아, 제가 볼 때는 이거 육십 렙까지 다 찍고 뭐하고 준비 다 하면 내가 볼 때 공속덱 끝나요.
질색이라.
이게 좀 죄송한 말이지만 이거 육십 렙 찍고 육십 렙 찍고 민트 초코도 찍어야 되잖아.
교단의 위치는 알려드릴 수.
민트 초코까지 육십 렙 딱 찍을 때쯤 되면은 시대가 바뀌어요.
흰보리님 추천 감.
이거 알겠죠? 이거 핵과금으로 가는 분 아니면 제가 볼 땐 아예 별사탕 투자 일단 하지 마세요. 지금 말씀드린 것만 일단 다 찍어놓고 기다리시는 게 낫습니다. 공속덱을 지금 부랴부랴 가기엔 과금해서 키우는 거면 상관없어요. 공속덱 뭐 늦게라도 들어가서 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같이 키워야 될 게 앞에 많은 입장에서는 나중에 얘 딱 준비됐다 그러면 뭐 홀리베리나 따고 나와가지고 공속덱 무너질 것 같아. 슬슬 지금 업데이트 추세가 이번에 샤베상어 나온 거 이유 아시죠? 마들렌마 쿠키랑 딸기크레페 앞에 투탱커 나온 거 공속덱 저격으로 제대로 나왔어요. 한마디로 데브가 지금 공속덱을 엄청나게 띄워놓고선 샤베상어 출시해가지고 공속덱 지금 약간 끌어내리고 있거든요.
히히히합니다.
이미 지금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어. 공속덱 약간 끌어내리는 작업이. 그렇기 때문에 네, 투자는 일단은 멈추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바다요정, 퓨어바닐라, 뱀파, 그다음에 딸기크레페, 얘는 앞으로도 몇 달 동안은 네, 최전방 영 티어 유지할 겁니다. 홀리베리 나와서 진짜 미쳐 날뛰지 않는 이상은 딸기크레페 대체할 쿠키가 거의 없어요. 너무 능력이 사기라. 그렇게만 일단 먼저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여기다가 별사탕 투자했네. 별사탕 딴 데다 분산하지 마세요. 분산하면 이제 석류도 애매하게 키웠고 라떼도 애매하게 키웠고 이러면 안돼. 제가 키우라는 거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세요. 자, 이렇게 좀 전반적으로 알아봤는데, 아, 이게 진짜 제가 볼 때는 이 지금 쿠키 이 상태보다도 왕국 운영 쪽으로 더 신경을 더 써주세요. 일단은 오로라가 너무 많이 부족하고, 가장 지금 잘못된 방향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기 디저트 타워랑 마왕성이 진짜 중요한데 마왕성을 건설 안 했다는 거. 네, 요거 진짜 아레나에서 그나마 좀 중요하니까 요거 좀 신경을 좀 써주세요. 일단 뭐 이렇게 전반적으로 쭉 둘러봤고, 뭐 나중에 도움이 필요하시면 말씀을 하세요. 일단 이분 계좌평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